자, 이번에 나온 신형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입니다. 현대모터스튜디오에 다 전시되어 있으니까 가서 보시면 되고, 어, 나오기 전에도 뭐 좀 레인지로버 같은 느낌 많이 들었는데, 네. 이렇게 뒤에 보면 뒤에가 완전 레인지로버 판방입니다. 이런 뒤에 이런 C필러라든가 이런 디펜더 이런 볼륨감이 좀 레인지로버 뭐 레터링만 바꿔도 모를 것 같아요. 이 열에는 이렇게 이 열 sunshade 적용이 되어 있고, 아, 컵홀더
어, 어디지? 여기 닫아야 될 것 같은데.
그리고 이렇게 제끼면은 삼 열은 이렇게 삼이, 세 명이 앉을 수 있고, 이 열은 두 명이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, 이 루프에도 이 열에 이렇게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온도조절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에도 수납 공간도 있고, 잠깐만, 삼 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. 팰리세이드가 이번에 나오는 거는 그 구인승 모델도 나오기 때문에 그 구인승이 나오는 건 아무래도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전용차, 전용차로 탈 수 있고, 그래서 구인승도 판매가 됩니다. 팰리세이드도 계약하시게 되면 좀, 아이, 물론 바로 드릴 수도 있긴 하지만은 특판차는 또 바로 나오니까 특판차 하실 분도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
엄마!
빌트인캠이 여기 있었네. 연락 주시면은 출고 바로 말해드릴게요. 팰리세이드 차는 뭐 생각보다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.